하! 단단해지기! 아 뭐야?
음, 죽었죠?
벨베스 숙련도 낮은 사람 특 있으면 무조건 안 죽는 조합.
아니, 베인 고정들이잖아, 애시당초. 모카형 유튜브. 뭐야.
하나야, 나 금화야.
정신 차려. 야, 허접처럼 이제 그마 와서 기뻐하지 마.
내가 아니야. 그때의 현술은.
그마 한두 번 바라본 사람처럼 어 금화단 걸로 기뻐하고 있어. 정신 차려.
나 지금 되게 신나. 금화 대기방이야.
금화 대기망이래.
근데 열한 시 사십오 분까지 할 게 없어. 그러니까 듀오 한 판만 하자.
아, 그러면 한 판 더 돌려서 안정권 가야 되는 거 아니냐? <laughs>
개소리 하지 마.
모시모시.
오이씨, 잠깐만. 오이씨, 소리 왜 이렇게 커? 어, hi. 야, 네 음성 세팅 한번 해야겠다.
원래는 헤드셋. 아 이런 아저씨는 그런 거 몰라.
아이고, 이제 결혼해갖고 유부남이라 아저씨라 부르네.
아 맞다. 야 나 허락받고 와야 되는데?
뭐?
여자랑 듀오하는 거 허락받아야 돼. 아내한테 허락 좀 받고 올게.
아, 그래? 근데 내가, 내가 여잔가?
진짜가 있네.
<laughs> 오히려 좋아. 두 판 하면 돼.
근데 내가 도구가 되어줄게.
괜찮아, 괜찮아.
오랜만에.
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
나쁘지 않아.
아니야, 괜찮아. 아, 야, 현솔아, 에이, 아, 네가 어떻게 내 서포트를 하니?
가자.
네가 그래도 금화 출신인데, 아.
아이 나 서포. 아이 내가 도구 되어줄게.
아니야, 아니야, 괜찮다니까, 진짜.
나만 믿어.
너무 잘해서 사양할게.
에이.
아, 아니야, 아니야, 됐어, 됐어.
아이 하나씨. 아이 너무 못 믿는다.
아니, 믿는 거야, 믿는 거야. 믿어서 네가 너무 잘하니까 오지 말라고.
그런 거야?
어.
그럴수록 더더욱 가야겠는걸?
아, 오늘 직스해야겠다.
직스를 한다고? 내가 늑스 한번 해줄까 그러면? 알았어.
야, 너 베루베로스 할 수 있냐?
베로베로스 잘하지.
베루베로스 서포트 괜찮던데?
베로베로스 서포트 한번 해볼까?
아, 요새 렐벤 당하는 게 정글 때문이었구나.
그냥 렐이 좋아서 밴당하는 거 아니야?
아, 그래? 내가 LOL을 띄엄띄엄 해서 그런가 봐. 요새 잘 안 했더니. 이제 LOL도 아저씨 게임 됐다고.
아저씨 게임 됐다고?
응.
나 좀 인정해. 아니야, 좀 덜 인정해. 왠지 알아? 내가 LOL에 한참 현타 왔을 때 뭐 때문에 하기 싫었는지 알아?
뭐?
나는 나이를 좀 먹었잖아. LOL을 하기에는. 막 공팔 년생, 공칠 년생 막 이런 친구들이 나한테 막 패드립하고 욕하니까 아 막 좀 그때는 좀 현타가 많이 오더라.
<laughs>
깔리스타네? 깔리스타일수록 이제 베루베로스랑 좀 잘 맞나?
그니까 베루베로스랑 칼리스타 한번 하면 괜찮지 않을까? 에어본 두 번 아님?
그지? 이론상. 그리고 불치한테 끌려도 어쩔 E 한번 쓰면 되는 거 아니야?
너 근데 베루베로스 할 줄 아냐?
그냥 Q 평평 W 평평 E 평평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뭐지?
그런 챔피언 아니었어?
왜 이가 마지막이냐?
E는 이제 상황에 따라 갑자기 단단해지기!
<laughs> 어, 살짝 망한 것 같은데?
베르베로스 서포 통계 보러 갑니다.
뭔가 찰지지 않아? 베루베로스?
맞아, 나도 맨날 베르베로스라고 해.
아니야, 베루베로스야. 요새도 솔 하냐?
<laughs> 아, 나 솔로 올렸는데?
너 그 솔 리메이크 되고 저 이제 솔장인 아니에요 이러고 다녔잖아. <laughs>
아 근데 어쩔 수 없어. 난 솔을 해야 돼. 결국 솔로 승률 오십칠 퍼센트로 그마 달았잖아.
바텀 이득과 설법.
Bottom 이득 보라는데 칼리면 이득 볼만하지.
어?
안녕하세요.
오, 감사리!
뛸 것 같은데 이것도?
나 찍고 갔다. 여기 안에 안에 안에. <laughs>
우리 리신한테
신뢰 주는 중. 원코 벌었다.
이제 실수 한번 해도 돼. 내가
아니 이렇게 하는 그랩을 이렇게 하는 불츠가 어디 있나? 야, 안 되겠네 이거.
왜 빨리 넌 서포트하지 마라. 넌 나가라 그냥. 아까 없어.
<laughs> 야, 너 그 삼타 맞으면 죽겠다.
하! 단단해지게! 아 뭐야?
음, 죽었죠?
못 버티네?
음, 고정들이죠?
벨베스 숙련도 낮은 사람 특 있으면 무조건 안 죽는 조합.
아니 베인 고정들이잖아 일시당초. 비슷하지 않을까? 몬스터볼에서 던지는 걸로. 너로 정했다 이러면서.
베르베르스 너로 정했다. 베로베로 <laughs> 이러면서 날아가면 되나?
<laughs> 어, 야!
나이스. 딱 내가 생각한 대로 잘해줬어.
이 자식이.
아니 이거 쉽게 맞추는 거 아니었구나 생각보다. 그냥 뭐 대충 하면 다 맞는 줄 알았는데 어 존나 당황했네. 너로 정했다 안 해가지고 못 맞춘 거야.
아, 내가 말을 해줬어야 했네.
어 이거 불츠 노플이라서 가, 가서 물면 되겠는데 그냥?
나 탈진도 있어. 어, 그래 빠졌다.
어, 좋아 좋아.
어, 우와, 이건. 와, 플래시 더블유는 못 나가겠는데?
제라스도 와서 궁극기 싹 이거 엠마이 쓰면은 궁 따다다닥 해가지고 베인 잡아줬다. 인정? 음. 베르베르스가 좀 못한다.
갑자기?
갑자기 양심적으로 말하고 싶어졌어.
야, 너랑 저기 불츠랑 수준 비슷해서 괜찮을 듯?
야, 내가 조금 더 잘할 듯? 내 버전 남겨줄래요? 감사합니다. 너로 정했다!
너로 정했다!
너로 정했다! 오, 잠깐만. 베르베로스! 아!
야! 빠져!
나 살려줘!
쟤 그랩 없어. 곧 돌긴 할 건데. 아, 알바야?
골라 잡았어.
와, 예측 더블유 맞췄다. 뭐? <laughs>
너도 죽어라!
내가 다 먹어. 난 욕심 많은 베르베르스.
하지만 씨에스는 건들지 마라. 저거 저거 깔짝대는 거 봐. 저 양탄자로 쓸 새끼.
베르베르스 솔룡 되나?
집 다녀오면 되지 않을까?
근데
어? 이리와! 너로 정했다!
와, 그럼 나 어, 들어가?
들어가 들어가 들어가! 늦었다.
근데 좀 세다.
빨리 갔어야지.
내가
이건 어차피 죽는 거야. 킨도 왔어. 빨리 잡고 빠졌어야지. 빨리 잡고 아니면 궁극기로 패시브 먹으면서 싸웠으면 불치 잡고 볼만했을 것 같은데.
야, 모카형 똑똑하구나.
벨베스 왜? 네가 못했잖아.
안 되겠다. 저 친구랑 패배 지분 맹문철하고 와야겠다.
<laughs> 아, 개웃기겠다.
돈 벌고 올게.
방송인인데 맹문철하고 오면 존나 웃기긴 할 듯. 요새 이상한 애들 참 많아졌다. 야, 내가 너랑 게임하면서 그거 알아? 너랑 게임하면서 강등을 안 당해본 날이 없거든? 오늘 처음으로 강등 안 당했어.
지금 몇 점이야?
영 점.
한 판만 더 하면 되겠네.
그니까.
원해?
<laughs>
<laughs> 한 판 이기고 와가지고 안 당했네. 내가 다음에는 승급하게 해줄게.
아니야, 내가 너랑 게임에서 강등을 안 당한 적이 없다니까?
오늘은
아, 근데 승급도 당하긴 했어.
오늘은 좀.
한 번 강등당하고 승급해서 그렇지.